5월 9일 저녁 7시 국민일보에서 긴급 기사가 나왔습니다. 남성 간 성행위자, 즉 동성애자들이 집단 난교를 벌이는 찜방에서 코로나19 환자가 나왔다라는 것이고, 블랙이라는 곳에서 바로 발생을 했다. 블랙은 남성 동성애자들이 찾는 서울 강남의 대표적인 찜방으로 익명의 남성과 성행위를 벌이는 공간이다. 찜방은 보통 한 평 남짓의 개인 공간과 여러 명이 들어가 관계를 맺는 개방 공간으로 구성돼 있다. 어두운 방에서 성행위가 주 목적이기 때문에 손소독제 사용이나 마스크 사용, 사회적 거리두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동성 간 성행위자들이 성행위를 즐기는 찜방이 방역당국의 통제에 벗어나 있는 이유는 이들 업소가 휴게실로 분류되기 때문이다 라는 설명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실제로 찜방에 잠입 취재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옆방 진입합니다. 옆방은 비디오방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벽에 온갖 지저분한 대변, 정액, 그리고 이상한 잡균들로 보이는 그런 흔적들이 보이고, 모니터, 컴퓨터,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헤드폰, 그리고 동성애자들이 동성애 포르노가 잔뜩 깔려있는 이 컴퓨터를 이용해서 동성애 음란물을 보고 자유행위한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고 뒤처리하고 휴지까지 놓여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동성애자들이 집단 성관계를 하는 방에 진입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상한 침대 그리고 베개가 보이네요. 그리고 동성 성행위 후 뒤처리를 위한 휴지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침대도 너무 열악하고 원가 아낀다고 에어컨이 아니라 선풍기를 틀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침대가 조잡하게 돼 있고 벽에는 온갖 정액 자국 등이 너무나 변 자국 등이 지저분하게 돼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의사이면서 동성애 문제 전문가입니다. 또한 한국 기독교는 그간 대한민국 내에서 유일하게 동성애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파헤쳤던 집단입니다. 한국 정부는 우리 기독교인들과 손을 잡으시고 현재 동성애 성업소를 통해 무섭게 번지고 있는 코로나에 공동 대응하셔서 정말 실효성 있는 정책을 만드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저희는 한국 정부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코로나 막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